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생성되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곧 있으면 시즌10이 이제 시즌이 열리잖아요. 그거 열리는 걸 대비해서 제가 요즘 쓰는 템트리가 있는데 그 템트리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템트리냐면 일단 룬 같은 경우는 집중공격, 그리고 침착, 그리고 민첩함, 최후의 일격, 마법의 신발, 외상, 룬 능력치, 공격속도, 공격력, 방어력 이렇게 고정으로 쓰고 있고요. 일단 템트리는 기존의 템트리, 뭐 예를 들어서 1코어로 피바 아니면 중무나 이제 2코어로 뭐 무대, 그리고 3코어로 포카를 이렇게 썼었잖아요. 이 템트리에서 조금 변경을 시켰어요. 어떤 식으로 했냐면 1코어는 피피칼날, 그리고 2코어는 포칼, 그리고 3코어로 무대를 가요. 그래서 왜 이런 식으로 가게 됐냐면 이제 라인전을 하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겁나게 아프네. 아, 이거 leveling 밀렸다. 당겨야겠다. 일단 초반에 피피칼날을 가는 이유는 일단 피피칼날의 가격이 3,100원이라 피바나 중무보다 가격이 400원이 더 낮아요. 그래서 굉장히 빨리 빨리 뽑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피피칼날의 그런 성능 같은 게 드레이븐한테 너무 잘 맞고 너무 좋아서, 그리고 2코어로 포칼을 가는 이유는 포칼이 가격이 싸기도 하고 요즘 포칼이 워낙 너무 좋기 때문에. 좋은데? 좋아. 잘가. 완벽했다. 이거는 방금 우리 노틸러스가 너무 잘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인도 너무 좋고. 그래서 일단 피피칼날하고 포칼이 가격이 굉장히 싸다 보니까 아이템이 뜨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그리고 성능도 두 개의 아이템 전부 다 드레이븐한테 성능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 강해지는 타이밍이 굉장히 빨리 와요. 써보시면 압니다. 써보시면. 아, 자르반 바로 오네. 와, 진짜 띄워지네? 죽어야겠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와, 뭐 아쉽지만 어쩔 수 없지. 돈이 좀 애매하다. 이렇게 가야겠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포 이거 먹어야 되는데? 다행이다. 한 대만 때려주고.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버려, 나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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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당했습니다.
와, 자르반 포 겁나.
목숨을 내놓.
아, 이거 왜 들어가? 큰일 날 뻔했다. 아, 라인 너무 아깝다.
도끼는 챙겼고 재물은 어디 있나?
그래서 피피칼날의 장점은 피피칼날이 이제 방관도 붙어있고 무려 피업이 15%나 붙어있기 때문에 드레이븐한테, 특히 드레이븐의 평타 기반의 원딜이라 방관이 굉장히 효율이 좋아요. 그리고 이게 특수 효과가 있어서 1대1 상황 시
은근하긴
방관이 좀 더 올라가고 공격 속도도 올라가요. 그래서 굉장히 좋습니다. 아, 짜증나. 너무 짜증난다. 와, 진짜 소름 돋아.
너무 쉽잖아. 내가 맞지. 아이고 고마워. 자, 받아라.
잘가 임마. 그래 봐, 나 이거 좀 먹을게. 너무 위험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짜증나네. 자, 여기서 이제 이거 피피 칼날 가주시고
부르는 데가 너무 많아.
루시안 노예.
누가 날 따라올 수 있겠어? 내가 맞지.
이거 자르반 또 오는 거 아니야? 아, 뭔가 자르반 보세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 들어갔으면 큰일 났을 거야. 100%지. 올 때가 봇밖에 없긴 해. 그럼 원래 그러면 렉사이도 봇을 봐줘야 되는데 100% 저기에 대기하고 있을 건데. 저런 미드에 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 소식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사람만 아니면 잡은 건데 스웨인도. 와, 방해꾼이 너무 많아.
내 거야.
그래도 일단 스웨인 초식에 뺐으니까 이득이라고 할까? 상대방 텔도 뺐고. 자, 이코 포칼 갈 때는 그냥 돈 되는 대로 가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뭐 700원 있으면 이거 키르히 아이스의 파편 가시면 되고, 뭐 800원 있으면 민초상의 망토, 1300원 있으면 BF 대검, 그냥 돈 되는 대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난 너무 잘하잖아.
이건 이겼죠? 자르반 진짜 겁나 오죠. 와, 진짜 환장하겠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도 집 가서 아이템 사와야겠다. 이 피피칼라를 뽑고 여러분 이 광전사를 빠르게 뽑을 필요가 없어요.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피피칼라의 공격 속도와 그리고 이 민첩함, 이 공격속도 때문에 커버가 되기 때문에 이 코어로 포칼을 바로 뽑아도 공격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학살 중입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포칼도 공격속도 아이템이죠. 그렇기 때문에 바로 신발을 광전사로 업그레이드 할 필요가 없어요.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얘가 은근히 튼튼하네. 루시안 노플이지.
Go! 들어가도 돼. 자르반 있냐? 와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와 소름 돋아 진짜. 야, 이거 루시안도 어떻게 보면 잡을만 했는데 상대방이 계속 이렇게 본만 오면요 이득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여기 이 타이밍에서 바로 이제 신발을 광전사로 올려도 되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솔직히 이거 두 개만 해도 공격 속도는 충분하기 때문에 여기서 광전사 갈 800원으로 이거 민초성의 망토 이거 가주시면 굉장히 빠르게 치명타 50%가 되거든요. 그럼 또 그것도 엄청나게 셉니다. 어차피 3코어로는 무대를 가기 때문에. 무서워서 못 나가겠어. 애들 계속 올 것 같아. 이거 각이다. 좋아. 나이스, 완벽해. 루시안 잡으러 가야겠다. 저 핑하네. 자, 지금 보시다시피 공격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 좋아. 엄청 세죠? 그냥 다 잡습니다, 다. 돌아와! 그렇지. 이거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진짜 이게 엄청나게 사기라니까? 이 템트리가.
이렇게 1대1 구도면요. 아, 이건 나 죽을려나? 이겼다. 제발. 와, 이거 진짜 대박이야. 와, 서렌 나왔네. 이거 무대 뜨면 더 세거든요? 여기서 무대만 뽑으시면 돼요. 이렇게 3코 뽑으시고 4코, 5코부터는 상황에 맞춰서 뭐 상대방 탱커가 많으면 라위라던가 아니면 시시기가 많으면 10m, 그리고 마지막에는 가인 같은 거 가주시면 돼요. 이게 진짜 엄청나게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데미지 보여드리고 게임 마치도록 할게요. 몇 개, 명이 몇 개지? 4개인가? 오. 데미지는 압도적인 딜량 1등이죠. 네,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